안녕하세요. 날씨가 엄청 춥죠? 우리 애란인들이 난실 점검은 잘 해놓으셨겠죠? 일 년 농사 잘 짓다가 이 추위에 까딱 잘못하면 실수하면은 큰 낭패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아파트나 이런 데 베, 그 베란다 난실 같으면은 좀 수월한데, 어, 하우스 온실이나 이런 데는 아, 물론 이제 그 보온 장치도 잘 하고 했으면은 이제 관계가 없겠는데 잘못하면 큰일 나죠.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아이고, 밖에 나가보고 뭐 얼마나 날씨가 추운지. 그래 들어와서 지금 영상 하나를 올려봅니다. 자랑할 게 또 있어가지고. <laughs> 에, 청산자, 에, 그분이 약초를 많이 하셨죠. 약초를 많이 하셨고, 어, 대단하게 하셨죠. 그래 하시다가 우연, 우연하게 나하고 연결이 돼서 난초에 이제 좀 관심을 갖고 <laughs> 이래 하시는데, 어, 요번에 요전에 어, 대주 민출란 대주에서 중투 같은 걸 하나 산치하셔가지고 <laughs> 많은 축하도 받고 그러셨죠. 이제 그래 되면은 그렇게 그렇게 이제 난초에 이제 에, 접하게 되고 또 난초의 매력에 빠지게 되죠. 그거 얼마나 재미있습니까? 지금도 그 일확천금을 노리고 이래서는 안 되고, 그래 해가지고 투자하고 했던 분들은 지금 큰 실망을 하고 있겠죠. 천천히 여유를 가지고 취미로 산에도 다니면서 취미로 하면은 이거같이 좋은 난초, 난초같이 좋은 취미가 없다 생각합니다. 이제 그건, 그건 그렇고 오늘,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자랑할 거는 청산자 그분이 어느 섬에 들어가셨다가 이 창출, 이게 그렇게 좋은 약초래요. 창출 이걸 좀 많이 캐셔가지고 나한테 술 이게 담으면 좋다고 좀 보내주신 걸래 술을 한 병을 담았습니다. 담았는데 나도 요즘 이제 저 이제 약초, 이 술, 술, 저, 저 담금주 이거를 좀 선물을 받고 하다 보니까 담금주 이거 재미있어 가지고 약술 담는 거에 재미있어 가지고 아, 약초 이런 데 신경을 쓰다 보니까 이 이제 창출 이런 걸 알아가지고 난초 보러 가다가도 창출이 보이면 하나씩 해본단 말입니다. 해보면은 요 뭐 새끼손가락 손톱만 하지 내용물이 이렇게 큰 게 없다 보니까. 근데 여기 이 창출들은 보면요, 그분 말씀이 섬 지역에 이제 사람이 안 가는데 이런 데 있다 보니까 이게 한 뭐 일, 이십 년씩 묵은, 묵어야 이렇게 큰다 이거야. 그렇겠어요. 이거, 이거 봐. 이게 하나에 얼만큼씩 커, 이게. 아유, 대단합니다. 나도 창출인가 뭐가 이렇게 큰 것도 뭐 보지도 못했고 캐보지도 못했죠. 이거를 보내주셔가지고 내가 그 큼직한 병을 하나 구해가지고 이제 담았어요, 술을. 담았는데, 아, 보기 좋아. 얼마나 보기 좋은지 뭐. 술 내용물이 술병이 꽉 찹니다. 한 병에. <laughs> 그래가 이분이 이제 그 어디야, 당진에 하사장님이라고 있는데 나한테 이 담금주 이게 다 보내주신 분인데 그분의 친형님이라. 이분은 이제 서울에 계시는데 그래가 이제 보내주셔가지고 아주 술을 이쁘게 잘 담았어요. 그래 이제 오늘 이제 이것뿐이 아니고 또 자랑할게. 당진의 하사장님이, 야, 이걸 또 보입시다. 도라지 이런 걸 아유 완전히 절벽에서 캐가지고 절벽에서 이렇게 이런 걸 캐신다고 그래요. 어? 도라지가 이런 밭에나 이래 심으면은 오래되지 않아가 썩기 때문에 이 한 삼 년, 이 년, 삼 년마다 옮겨 심기를 한다고 그러거든. 그래가지고 뭐 한 육 년이나 된 것 같으면 지금 큼직하게 나오고 하는데, 근데 이런 거는 이제 이 암벽에 이래 이제 암벽 세로 이래 있기 때문에 물 빠짐이 좋다 아닙니까? 물이 고일 여가가 없으니까. 물이 쭉쭉 빠지니까는 이놈들이 막 오래 사는 모양이라 암벽에서 이 봐요. 이거 지금 아이고 이 싹대가 이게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어. 싹대가 뭐 한 열 개도 넘는 것 같아요. 아이고, 이거를 암벽에서 바위 틈속으로 들어간 걸 갖다가 이래 끝까지 이렇게 파낸다는 게 이게 보통 정신, 정성이 아니거든. 이 아, 끊어먹지도 않고 끝까지 이렇게 이걸 쭉 펼 것 같으면은 일 미터도 넘을 것 같아요. 내가 이래 봐도. 일 미터가 뭐야? 쭉 펴면은 쭉 늘어나겠죠. 얘 지금 꾸글꾸글하게 집어넣어놔서 그렇지. 어우, 대단합니다. 이게. 그리고 이 유튜브나 이런 데도 이제 담금주하고 하는 게 이제 나오던데 보니까 그런 데는 이런 거 하나 담아 놓으면은 말이지, 그 굉장한 작품으로, 아이고, 그래 막 굉장히 귀하게 그러던데. 이야, 참. 이런 걸 지금 몇 병을 보냈냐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를, 일곱 병을 보내와서 일곱 병을. 이거 한 병도 이 귀한데, 이? 이걸 어떻게 해야 돼? 그 전에 유튜브 그 담금주 같은 거 올려놨더니 어느 분은 그러셨더구만은, 인생을 어떻게 살면은 그럴 수가 있나 <laughs> 그렇게. 이거 봐, 이게 지금 싹대만 해도 이게 몇 개야? 한 열 개, 열 개 넘나? 그러니까 이게 이 뿌리 식물이 뭐 몇십 년씩 살 수 없다고 그런다 아닙니까? 근데 이거는 바위 틈새에 이래 살기 때문에 이게 몇십 년씩도 사는가 봅니다. 어? 이게 몇십 년씩도 사는가 봐요. 그러니까 물고임이, 물 빠짐이 좋으니까 그 암벽새에서 들어가 가지고는 이걸 그래 뿌리 끝까지 이렇게 파낸다는 게 이게 사람이 이게 보통 정성, 정성이냐 말이야. 에? 나 같으면 이렇게 못 하지. 이게, 이게 일 미터도 넘지요. 훨씬 넘지. 내가 볼 때. 어이구, 이 봐. 이 길이가 이게 보통인 그거야. 이게 지금. 이 정성이 보통이냐는 얘기지. 그래, 하사장님이 이렇게, 이렇게 나한테 신경을 써주신다. 어? 이거를 염치 없이 받기는 받았는데, 이걸 그래 어떻게 해야 되나? 어이구. 그래, 옆에 것도 봅시다.
이게 이거 보면은 이봐, 이게 바위 틈새에 들어가 있는 거라 놓으니까, 어? 바위 틈새에 들어가 있는 거라 놓으니까 납작하잖아 이게 지금. 어? 도라지가 이게 납작해요. 바위 틈새에 들어가지고 납작한 게 이봐. 아이고야, 이거를 이 잔뿌리 하나 안 상하게 이렇게 이래 캐낼 수가 있나 이게지. 우리 같으면 이거 난초하는 사람들은 한 군데서 이거, 이거 캐고 앉아 있을 시간이 없지. 이거 납작하게 막 이렇게 끝까지 들어가 판에 끝까지 이 잔뿌리까지 다 이제 캐냈다는 얘기지. 이, 이 봐봐, 이 봐봐. 어? 이 정성이 이게 보통이야 이게. 아, 아이고, 대단해요, 대단해. 일 미터씩 이상씩 들어간 거 그래. 이게 지금 위에서 보니까 이렇지. 바위 틈에 있는 걸 캘라고 생각을 해봐. 아이고, 이봐, 이 납작하잖아 이게 지금. 어? 호호호, 참나. 어? 아이고, 이런 건 몰라. 어떻게. 아이고, 이런 건 보니까 약성도 좋겠어. 물론 뭐 산삼 이런 것도 약성이 좋겠지만은 이 도라지 오래된 것들은 이, 이 절벽 새에 있고 한 것들은 이건 뭐 산삼, 산삼보다도 더 좋다는 것 같던데. 어? 이야, 대단합니다, 대단해. 어? 이런 걸 그렇게 보내주시니까 그래. 자랑을 안 할 수가 있나. 아이고, 옆에 또 한번 보입시다. 이놈도 잘생겼어. 이놈이 중간에, 중간에 이제 이 뇌두가 있고, 이, 이 중간에 몸통이 있고, 뿌리가 양쪽으로 완전히 이게, 이, 이제, 이 뭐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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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통이 가운데에서 뿌리가 양쪽으로 갈라졌네. 야, 예술이다, 예술. 응? 뿌리가 양쪽으로 갈라졌어요. 이렇게. 아, 보기 좋아. 어휴, 이런 건 뭐. 이 보기도 벌써 약성이 있어 보이잖아. 어? 허연 그 그냥 우리 재배용 도라지 이런 것들하고는 틀리죠. 이놈 봐, 이놈 봐. 와, 이야, 이놈도 이 참 대단한 놈이네 이거. 이래가지고 아, 나 참 이런 세계가 또 있어 그래. 이런 세계가. 아유, 대단합니다. 그리 이거를 지금 일곱, 일, 여섯, 일곱 개씩이나 나한테 보내주셔가지고, 아, 참 한없이 내가 참 감사하게는 생각을 하는데 이럴 내 자격이 있나 몰라. 요, 요 뒤에 것도 봐봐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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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의 마음이다. 우리 애들 허리통만 해. 내, 내 허벅지만 해. 이런 큰 게, 이게 지금, 아이고, 높이가 저 봐봐. 이 병이 이게 몇 호야? 이게 엄청 큰 병인데, 이게 지금, 어휴, 이 술 양만 해도 뭐, 한 마리 이상 들어갔겠는데. 오, 씨. 대단해요, 대단해. 그리고 이것도 한번 봅시다. 이게 갑자기 뭐라더라. 이게, 이, 이, 이 섬에서 난다든가. 방풍, 방풍. 아, 이게 줄 하나에 일 년씩이라고 하던데, 이게 줄 하나에 일 년씩이면 이게 도대체가 이게, 아이고, 몇 년이 됐다는 거예요. 이게, 이게 지금 일 미터 이십짜리 병 같은데, 아이고, 저기까지. 아이고, 대단하죠, 대단해. 이거 대충 봐도 뭐 한 이백 살도 넘은 것 같아요. 저 이 옆으로 생긴 줄 하나에 일 년씩 같으면은. 내가 손 호장님한테 그 방풍 이거 내 하사장님이 준 거 한 병을 이제 선물하셨 했는데, 근데 이제 농담, 농담이 아니지. 농담 비슷하게 흥선대원군 태어난 지가 한 이백여 년이 조금 넘었거든요. 태어난 지가. 그러면 거의 그분들하고 같이 놀았다는 얘기예요. 이게 지금 이 장난이 아닙니다. 봐봅시다. 이게 지금 병 크기가 일 미터 이십짜리인데 요거는 지, 지하부 뿌리 쪽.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지상부지. 목질부계지. 여기서부터 이 한 칸 한 칸 쉬어보십시오. 이게 아이고, 그 이조 왕조 시대 그 그분들하고 같이 이거 같이 컸다는 얘기야. 지금 이게 횟수가 지금 역사를 알고 있다는 얘기지. 아이고, 이 아버지 이백 살만 되겠어 이게 지금. 어? 이향 씨보다도 나이가 한참 더 먹었을 수도 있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하, 이런 음, 레벨의 그 이 뭐야 이 방풍 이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를 여섯, 여섯 병을 보내주셨다고 나한테 지금. 그 중에 이제 한 분, 한 병은 이제 내가 이제 선물을 했고. 아, 그러니 이 또 입이 근질근질하고 내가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laughs> 전에 이, 이거 선물 받고 이제 유튜브에 올렸더니 인생을 어떻게 살아서 그렇게 그런 그렇게 살 수가 있나 하면서 이렇게 댓글을 다신 분들도 있더라고. 내가 그렇게 뭐 훌륭하게 살거나 그렇지도 못했는데 우리 우리 하 사장님이 좀 별나서 그렇지. <laughs> 아이고, 일단 내가 주니까 받긴 받았습니다. 받긴 받았는데 이걸 지금 받았다고 해서 이걸 내 거라 할 수가 있는가? 이런 건 뭐 엄청난 작품들이죠, 작품들. 이런 작품들이 그래, 아이고, 그래 이런 그 위험을 무릅쓰고 가서 절벽에서 캐가지고 이런 걸 만드는 게, 야, 대단해요. 내가 생각해도 뭐 이런 거 만들기 쉬운 게 아닌데. 아무튼 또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들께 자랑을 합니다. 자랑을 하고 또 자랑할 만 하잖아요. 어, 물론 난초도 좋지만은 이런 또 이런 일이 있네요. 이런 일이 있습니다. 아무튼 날씨가 엄청 추운데 아무쪼록 이 추위를 잘 넘겨야 됩니다. 영상 십 도까지 가도 괜찮으니까, 괜찮으니까 오 도 이하로 떨어지지만 않게 관리하면은, 요즘 보니까 뭐, 어, 난초가 호흡을 거의 안 하고 잠을 자다 보니까 물도 빨리 안 마르지. 한 열흘 이상씩 이렇게 물 주기가 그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추위에 그 사람도 조심해야 되고 난초도 아, 조심해서 잘 관리를 해야죠. <laughs> 이렇게 또 자랑하고 싶어서 자랑을 합니다. <laughs> 조만간 또 산을 가보긴 가봐야 되겠는데, 이제 뭐 하나 이제 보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laughs> 그 이제 이런 어, 이런 거로 영상 하나 또 올려봅니다. 어, 뭐라 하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